예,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시편 18편 33절 말씀 통해서요, 암사슴발 같게 하소서, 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18편 33절에 나의 발을 암사슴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이 다윗이 왜 이런 시를 졌을까? 여러분 혹시 그 암사슴 봤습니까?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 암사슴은 여기 보니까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면서요, 산에 있는 암사슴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광야에 살고 있거든요. 이 광야에도 여기 이제 데저트가 있는데 저희 여기에도 보면은 거기 암사슴들이 산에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암사슴들의 특징은 뭐냐면 앞발이 짧고 뒷발이 깁니다. 그러니까 토끼 같아요. 근데 얘네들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뛰어가면요, 표범, 이리 때 못 따라갑니다. 근데 얘네들의 특징이 있죠. 순결하고, 사슴이 원래 순결하잖아요. 순결하고 정결하고 깨끗하고, 또 얘네들은 무리지어서 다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를 나의 암사슴발 같게 하소서라는 데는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어요. 성경에는 여기 말고도요, 하박국 3장 19절에도 이 말씀이 있고요. 그리고 역대상 12장 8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고, 이사야서 35장 6절에도 요 암사슴에 대해서, 암사슴 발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요 암사슴은 첫 번째는 순결하다, 정결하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 믿는 자들은 순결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랬고, 하나님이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거짓된 확신 속에서 너무 아무렇게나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내가 나를 쳐서 나를 복종케 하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나를 쳐 복종케 하면 그랬죠. 다른 사람은 구원시키고 나는 버림받을까 내가 두렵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2장 12절인가 거기도 너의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나도 암사슴같이 순결하고 정결한 자가 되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암사슴 발 같게 하소서라는 말은 순결하고 정결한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공동체를 이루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암사슴들은요, 같이 무리를 져서 다니는 거예요. 독불장군이 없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은 혼자 믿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공동체로, 저번에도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처럼 사도행전에도 마음을 같이하여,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교만해지니까 자꾸 높이 올라가려고 하니까 바벨탑을 쌓으니까요, 그 전에 말이 통했던 사람들이 말이 안 통하게 되는 거예요. 말이 안 통하니까 이들이 다 흩어지게 되죠. 그렇죠? 그 전에 말 통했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이 교만해지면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저주 내린 것이 무엇이냐? 언어를 흩어버리셨습니다. 말이 통하던 자가 말이 안 통했어요. 그러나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날 120여 명들이 다 함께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데 각 나라 사람들이, 각 지방 사람들이 자기의 언어로 알아듣더라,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이 사람들은 서로 다른 사람들인데 어떻게 말이 서로 통해가지고 같이 다니는 거예요. 같이 한 목소리로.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도 보니까요, 저희가 지금 여러 곳을 지금 선교하고 있는데 위구르 족속, 한족, 캄보디아, 필리핀 이런 족속들을 가보면요, 저희하고 언어가 틀립니다. 중국에 있는 위구르족 위구르어 쓰고, 인디안에 있는 저 나바호 족속 갔더니 그랜드 캐년에 사는 나바호 족속 있습니다. 나바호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하고 언어가 틀리지만 성령 안에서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는 무엇이냐? 우리를 하나로 묶는 역사를 합니다. 한 마음을 갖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 암사슴발 같게 하소서라는 이 말 속에 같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한 집에 있으면서도 한 교회에 있으면서도 같은 언어를 쓰면서도 하나 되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성령 안에 있으면 언어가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색깔이 달라도 언어가 통하게 되어지고 같이 공동체를 이루게 되어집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다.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암사슴발 같게 하소서라는 말은 이 사슴이 위로 올라갈 때는 힘있게 올라갑니다. 왜? 뒷발이 길고 앞발이 짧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 높은 곳에 나를 서게 하소서. 높은 곳에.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절대 잡을 수가 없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잡히게 되는 거예요. 밑으로 내려가면 넘어지고 자빠지고 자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표범이나 이리나 하이에나가 잡으러 오면 얘가 위로 올라가면 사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넘어져서 잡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기독교인의 신앙생활도 많습니다. 우리가 노래 부르잖아요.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우리 찬양하는 것처럼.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는 문제가 없고 예루살렘으로 내려갈 때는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람이 시험에 들고 문제를 만나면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내려가고요, 심령이 내려가고 기분이 내려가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이 원하시는 뜻은 무엇이냐? 여러분, 올라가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 할렐루야. 감사도 올라가고 찬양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작년에 주일날만 예배드렸던 분은 이번에는 이제 주중 예배도 참석하고 새벽 예배도 참석하고 속회 예배, 구역 예배도 참석하고 전도회 선교회도 참석하고, 이것이 주님의 뜻이다. 오늘 성경 말씀에 나를 암사슴 발 같게 하소서 했더니 다윗의 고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여러분? 충분히 내려갈 이유가 너무나도 많았어요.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의 인생을 한번 쭉 살펴보세요. 한 나라의 장군이 되었다가 도망자가 되고 미친 사람이 되어지고 망명자가 되어지고 자기 아들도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동굴에서 살게 되어지고, 그렇게 수없이 자기를 낮추고 죽고 싶고 그럴 충분한 이유가 있음에도 그는 오늘 하나님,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고 나를 높은 곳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신앙 고백이 여러분의 신앙 고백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오늘 내가 아골 골짜기에 있다 할지라도 이 주어진 환경을 바라보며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노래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러한 축복의 역사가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암사슴발 같게 되어지는 역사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